짠! 이번 여행도 후라미와 함께. 이제 면세를, 오야, 지금 좋다. <laughs> 이제 면세품 찾으러 갈 거예요. 아직도 2시간 전이 안 돼서. 근데 뭐 주겠지 뭐.
그거 안 주고 항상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어.
지금 면세품을 찾았습니다. 이거 위에 거는 후라미 거고, 이거 밑에 거 두 봉지가 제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진짜 살 거 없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근데 이거 약간 포장 뜯으면 얼마 안 돼요. 지금 여기 앉아가지고 브러쉬 산 거를 좀 정리를 했는데, 피카소는 너무 거하게 막 이렇게 포장이 막 돼 있어요. 그래서 피카소에서 브러쉬 3개 샀는데 쓰레기가 이만큼이거든요. 근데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이거 파우더 브러쉬를 하나 <laughs> 샀는데 이렇게 줘요. 뭐 뾱뾱이에 넣어서 주긴 했지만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저희 지금 컨디션이 너무 안 좋거든요. 어제 둘 다 잠을 엄청 못 잤어요. 저도 2시간도 못 잔 것 같고 지금 너무 막 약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거를 사봤어요. 광동 벤포파워. 원래 뭐야.
아, 찍혔어?
원래 제가 인터넷에서 본 무슨 다른 약이 있었는데 그 약을 그때 캡처를 안 해놔가지고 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갖고 찾다 찾다 그냥 약국 가서 봤는데 약국 가는 길에 어떤 아저씨가 이걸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이거 좋은가 보다 그래갖고 이거를 사봤습니다. 진짜 약발로 오늘 하루를 버텨야 돼요, 진짜. 비행기에서 막 잠을 잘 못 자는 스타일이라서.
되게 편하네.
야, 그냥 박카스 맛인데?
아, 그래?
응. 어쨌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지. 저 비행기가 저희가 타는 비행기인가 봐요. 저기 저희가 들어가는 게이트에 어느 순간 연결해 있네요.
이런 것도 있어요. 야, 나 너무 수염 자국 여기만 이렇게 있는 거 아니냐?
아, 맞아.
지금 화장 안 하니까 더 여기 눈에 도드라지는데? 저희는 방콕에서 내렸습니다.
맞아.
방콕에서 내려서 입국 심사를 한 거지. 입국 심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는 국내선을 타고 치앙마이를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국내선으로 이제 넘어왔어요. 그래서 요거를 붙여줬습니다. 요게 뭐냐면 치앙마이 도착하면은 국내선만 타고 온 사람이 있고 저희처럼 국제선 타고 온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짐을 찾을 때 이걸로 구분해서 절로 국제선 쪽으로 가라고 한대요. 그래서 내가 또 블로그를 찾아봤거든.
아, 어쩐지 잘 알고 있더라.
그랬더니 이거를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짠! 저희 호텔에 왔습니다. 여기 님만해민의 바로 중심쯤에 있는 유님만 호텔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세면대가 이렇게 밖에 나와 있구나. 안녕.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푸푸하는데, 그리고 여기는 샤워하는데, 샤워. 그리고 미니바가 있어요. 근데 미니바는 여기 welcome drink 같은 개념으로 여기 있는 음료를 한 번만 딱 먹을 수 있대요. 저희가 3일을 자는데 only one time 이라고 되게 강조했어. <laughs> 그리고 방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넓진 않은데 그냥 쾌적하고 좀 약간 귀여운 것 같아요. 그치?
응.
침대는 이렇게 야, 혼자 자는 침대도 되게 널찍하다.
어, 그래서 좋아.
응. 침대 왜 이렇게 가까이 붙어있어. 짜증나게.
꺼져.
너나 꺼져. <laughs> 그리고 여기는 요런 그냥 앉아서 뭐 야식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저건 야식 먹고
<laughs> 테라스 문을 열면은 와, 여기가 원님만이라는 쇼핑몰이에요. 여기 이렇게 있고 저런 데도 뭐 되게 멋있어요. 와! 그리고 방콕을 경유해서 올 때는 방콕에서 입국 심사를 <laughs> 하고 오기 때문에 치앙마이에서는 굉장히 간단하게 간단하게 들어왔어요. 아무튼 호텔에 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으아!
몰골이 마련 아니야. 야, 우리 빨리 저녁 먹으러 나가야지.
어, 옷 갈아입고 나가야지.
나 아까까지 몸이 좀 안 좋다가 지금 갑자기 배가 엄청 고파. 옷 갈아입어야 돼. 여기 엄청 더워요, 진짜. 이렇게 대충 옷을 갈아입고 저녁 먹으러 나가려고 합니다. 가자, 저녁 먹으러. 여기가 숙소 앞에 바로 있는 원님만이라는 쇼핑몰이에요. 와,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저희는 지금 저녁 먹으러 숙소 근처에 식당을 찾아가고 있어요. 일로 이 골목으로 가야 된대. 맞아? 왜 이렇게 어두워? 맞는데? 근데 좀 약간 후텁지근하긴 한데 밤이라 그런지 막 엄청 더운 느낌은 아니에요. 그치? 만약에 이 정도만 돼도 그냥 다 잘 다니겠지.
어.
근데 낮에는 엄청 덥겠지?
그치, 지금이랑 완전 다르지.
응. 저희 이거 1번이랑 2번이랑 그 외에 여러 것들을. 왜요? 맛있어요? 아, 진짜요? 네네네네. 맛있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1번이랑 좋아.
나 너무 흥분했어, 지금.
어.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게 닭고기고 이게 돼지고기 같아. 그치?
응.
응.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안녕히 가세요. <laughs> 네, 맛있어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근데 양이 너무 작다. 이거 1인당 3그릇 먹어야겠다. 이거는 옥수수 솜땀이래요. 솜땀이 약간 우리나라 김치같이 그런 음식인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서 시켰어요.
음. 음. 음.
야, 세상에 무슨 맛이야. 진짜 맛있다.
음. 뭔가 시큼하면서,
시큼한데 고소해.
음. 음.
근데 여기는 지금 밤이라 덥진 않은데 모기가 너무 많은데.
음. 음.
우리 뭐 하나 더 시킬래? 더 갖다 주면 시키자.
One more please. 빨리 시켜, 빨리.
내가 생각 못했네요.
음.
내가 바보였네요. 이게 옆 테이블 분들이 정말 강추했던 파파야 튀김?
어.
약간 그런 거예요.
맛있어?
야, 세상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대박이다. 진짜 최고다, 최고.
음. 치앙마이는 첫 식사로 제격이네.
내가 밥 안 시키길 잘했어. 괜히 밥으로 배 채우지 마.
음, 음.
도마뱀. 숙소 바로 건너편에 여기 마야몰이 있어서 저녁 먹고 여기 잠깐 와봤어요. 여기 마야몰 스타벅스 왔는데 이 머그를 엄청 사고 싶었거든요. 한국에서 이제 블로그 막 검색해서 막 엄청 예뻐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딱 있네. 근데 지금 사기가 좀 애매해. 근데 방콕 갔을 때 없으면 어떡해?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사.
그래?
마음 졸이네.
근데 많은 거 보니까 어차피 480바트다.
어.
480바트. 별로 안 비싸다. 이게 그거야. 이거 이렇게 생긴 이게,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아는 척 해봐. 프라마 이거 이렇게 생긴 샌드위치 이거. 근데 이거 까르보나라가 제일 맛있다 그랬어.
아, 아,
우리 이거 한 개만 먹어보자.
아, 알았어.
<laughs>